드워프 소개 영상을 만들던 도중 워해머 프랜차이즈 세일에 대해서 듣게 되었고, 이번 세일로 newbie분들이 어떤 DLC를 사야 하고 말아야 할지 고민하실 것 같아 DLC 추천 영상을 짧고 간단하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바로 들어가 봅시다. 기본적으로 햄탈워, 햄탈워2 모든 FLC들은 소유하고 DLC만 설명드리는 제 매우 주관적인 의견임을 미리 알립니다. 첫 번째 DLC는 블러드팩, 소위 피팩입니다. 전투에서 사지절단 및 혈흔 효과를 내어주는 DLC인데 newbie분들은 아니 쉬발 미친 새끼들이 옵션 효과를 돈 주고 파네 하실 수 있습니다. 지극히 정상적입니다. 하지만 토탈워는 피팩에 의한 피팩을 위한 게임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필수 DLC라고 생각합니다. 5점 만점에 5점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DLC는 카오스 워리어입니다. 비록 평판은 매우 구린 DLC이기는 하나 팩션 하나에 할인을 뺀다 하더라도 10,000원이 안 되기 때문에 가성비는 나름 괜찮은 DLC라고 생각은 합니다. 다만 타락간지 중갑떡대 형님들을 좋아하는 유저분이 아니라면 노잼일 것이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DLC는 아닙니다. 5점 만점에 2.5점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DLC는 콜 오브 비스트맨입니다. 노잼 팩션의 노잼 캠페인, 짐승 팩션 아니랄까봐 짐승 같은 가격인 19,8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개병신 DLC입니다. 유목 팩션을 좋아하시거나 경전 안에 쪼달리는 걸 즐기시거나 짐승 패티시가 있는 분이 아니라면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5점 만점에 1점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DLC는 그림 앤 그레이브입니다. 햄탈워의 첫 팩션 강화 DLC입니다. 제국의 폴크마, 뱀카의 헬만 고스트가 해금되며 그 밖에 대학자, 스트리고이 구울왕 군주, 제국과 뱀카의 신규 유닛들과 유명 연대가 해금됩니다. 뱀카와 제국 또한 굉장히 재미있는 팩션이며 헬만 고스트는 잘 모르겠으나 폴크마는 나름 재미있는 군주이기 때문에 소장 가치가 있는 DLC입니다. 가격은 9,300원이며 5점 만점에 3.5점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DLC는 킹 앤 워로드입니다. 팔봉산 3파전의 주축인 스카스닉, 벨레가르, 그리고 그린스킨 드워프에게 추가적인 유닛과 유명 연대를 열어주는 DLC입니다. 해금되는 두 군주 모두 머리털 다 빠지기 어렵지만 재미는 진짜 보장드릴 수 있어요. 그린스킨의 경우 네스티 스컬커가 거의 필수 유닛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DLC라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은 9,300원이며 스트레스로 인한 원형 탈모에는 제가 책임지지는 않습니다. 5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DLC는 렐름 오브 우드 엘프입니다. 우드 엘프 팩션 해금 DLC이며 가격은 비맨과 같은 19,800원입니다. 비록 비맨보다는 낫지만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별로 재미있는 팩션은 아니었어요. 활제비로 상대방 빡치게 하는 걸 즐기신다면 추천드리는 DLC입니다. 5점 만점에 3점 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DLC는 노스카팩입니다. 일단 full 팩션이 추가되는 DLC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10,000원으로 매우 저렴한 편이며 씹상남자의 상징인 바이킹을 상징하는 팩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카온 밑으로 들어가서 개처럼 일할 수도 있고 좆까라 씨바라 하고 아카온 뚝배기를 깰 수도 있는 가성비 넘치는 DLC이기 때문에 상남자 노스 바이킹 smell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DLC입니다. 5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 여기부터는 햄탈워2 DLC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 DLC는 블러드팩 2입니다.
그냥 똑같아요. 1편의 블팩을 구매하셨다면 따로 안 사셔도 적용됩니다. 패스. 두 번째 DLC는 Rise of Tomb King입니다. 툼킹 팩션을 해금하는 DLC이며 가격은 19,800원으로 팩션 DLC의 평균 가격입니다. 덩치를 불리기 매우 쉬운 팩션이고 괴수뽕이 엄청납니다. 쉽게 군단을 굴리고 언데드를 좋아하는데 시체 말고 뼈만 좋아하고 괴수뽕에 거하게 취하고 싶으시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5점 만점에 3.5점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DLC는 Queen and the Crone입니다. 놉기와 검기에 아리따운 여군주와 늙은 할매군주를 추가시키고 추가 유닛들과 유명 연대를 해금시키는 DLC입니다. 지극히 개인적으로는 놉기와 검기를 즐겨 플레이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닥 큰 호감을 주지 못한 DLC입니다. 가격은 9,300원이며 놉기를 하는데 난 무조건 씨바 여캐를 할 거다, 검기를 하는데 난 무조건 씨바 할매를 할 거다, 또는 그냥 놉기 검기를 재밌게 플레이해서 유명연대와 다른 유닛, 다른 군주도 써보고 싶다 하는 분들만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5점 만점에 2.5점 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DLC는 Curse of Vampire Coast입니다. 아, 또 좀비야? 또 언데드야? 아니요, 씨발 총 쏘고 대포 쏘고 배가 걸어다니고 존나 큰 영덕대거와 각종 유령, 뭐 별의별 해산물들의 총집합체인 갓갓 DLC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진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팩션 DLC입니다. 5점 만점에 4.5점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DLC는 선지자와 워록입니다. 스케이븐에 의한, 스케이븐을 위한 확팩입니다. 쥐새끼들을 조금이라도 플레이할 거라면 무조건 구매하십시오. 가격은 9,300원이며 5점 만점에 4.5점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DLC는 Hunter and the Beast입니다. 제국에게 와류캠, 신규 군주, 신규 유닛, 신규 유명 연대를 추가시키고 바로 직전 DLC에서도 유닛 추가와 군주, 유명 연대를 추가받은 양심 없는 도마뱀 파충류 새끼들에게 또한 더 많은 유닛 추가와 군주 추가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친구는 제국은 머리털 다 빠지기 어렵고 도마뱀은 없던 머리털도 날 정도로 쉽습니다. 팩션 DLC를 제외한 DLC 중 선지자와 워록 다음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DLC입니다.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역시 9,300원이며 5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 기본 가격으로도 하나씩 조금씩 모으시면 금방 all DLC를 달성하지만 세일 기간을 노리시면 최대 80%까지도 세일을 하기 때문에 세일 기간을 노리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끝!